해외선물 차트는 보는데 왜 항상 틀릴까? 기준 없이 보면 그렇습니다. 해외선물 매매하시는 분들 다들 차트는 매일 보시죠? 근데 이상하게 내가 들어가면 밀리고 손절하면 다시 올라가고 지켜보다가 참으면 또 날아가고 이런 경험 다들 있으셨을 거예요. 왜 그럴까요? 오늘은 그 이유 그리고 실전에서 차트를 어떻게 봐야 하는지 좀 더 자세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보는 법이 아니라 기준입니다. 많은 분들이 캔들, 이동평균선, 지표 등 차트에서 보이는 건 볼 줄 알아요. 근데 문제는 어디서 들어가야 할지, 어디까지 버텨야 할지 확신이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확실한 기준이 없기 때문이거든요. 이 정도면 지지겠지? 이쯤이면 반등하겠지? 이런 식으로 감에 의존하다 보면 시장이 살짝만 흔들어도 계속 흔들리는 쪽이 내가 됩니다. 두 번째, 새움에서는 첫 시간부터 여길 짚습니다. 새움에서는 교육 첫 시간에 지지와 저항을 찾는 정확한 기준을 먼저 배웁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 기준이 없으면 매번 시장이 움직일 때마다 이번에도 속나? 하면서 계속 주저하게 되거든요. 반대로 기준이 잡히면 진입 자리에서도 손절 자리에서도 불안이 줄고 실행력이 올라갑니다. 교육에서는 단순히 선을 긋는 게 아니라 왜 여기가 지지인지, 이 자리가 무너졌을 때 어떤 변화가 나오는지 실제 사례와 차트 흐름을 통해서 정리해드리고 있어요. 세 번째, 차트는 해석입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나스닥 선물지수가 3일 연속 같은 자리를 맞고 떨어졌어요. 대부분은 여기 저항이네 하고 외워요. 그런데 실제 진입 타이밍이 되면 갑자기 거래량이 붙거나 속임수 같은 돌파가 나오면 대부분 반응 못합니다. 사실 이런 데서는 돌파 전 조정받는 모양을 봐야 하는 거거든요. 기준 없이 눈에 보이는 대로만 판단하기 때문에 자꾸 손실을 보는 거예요. 새움에서는 이런 자리를 어떻게 판단하냐면요. 돌파 전 조정 모양 확인, 지지 확인, 중심축 회복, 거래량 체크, 이런 순서로 분석합니다. 그러면 매수든 매도든 그냥 감이 아니라 확신 있는 근거로 진입하게 됩니다. 네 번째, 차트는 감이 아니라 구조입니다. 차트를 잘 본다는 건 무조건 많이 보는 게 아니라 정확하게 구조를 보는 겁니다. 그 구조란 건 결국 시장에서 어디서 사람들이 싸우는가, 그리고 어디서 밀리고 어디서 버티는가를 보는 눈을 가지는 거예요. 이걸 배우지 않으면 매일 복귀해도 성장은 없고 자책만 남습니다. 지금 차트 보고 계신 분들 혹시 아직도 느낌으로 진입하고 계신다면 이제는 기준을 만들어야 할 때입니다. 새움에서는 교육 첫 시간부터 지지와 저항을 어떻게 찾고 그걸 실전에서 어떻게 써야 하는지 정확하게 알려드립니다. 기준이 생기면 시장은 완전히 다르게 보입니다.